스드메 견적 이렇게 받았는데 그거 말고 별도 비용이 엄청 많아진다고 해서 처음에 견적 받는 거보다 나중에 금액이 되게 커진다던데 정확히 별도 비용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웨딩씬 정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필수로 있는 별도 비용은 어떤 게 있고 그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조금 알아두시면 나중에 이제 견적 비교하시고 결혼 준비하시면서 예산 생각하시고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별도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드메라는 것들, 웨딩 촬영할 때 필요한 스튜디오, 어, 웨딩 촬영 때와 결혼식 날 입을 웨딩 드레스와 일체 액세서리를 다 포함하고 있는 어쨌든 뭐 그런 걸 해결할 드레스샵, 그리고 헤어랑 메이크업을 이제 예쁘게 꽃단장을 시켜줄 웨딩 헤어 메이크업 샵까지 해서 스드메가 결정이 돼요. 그리고 플러스 웨딩 플래너와 같이 진행을 하신다면 플래너 쪽 수익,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스드메 견적이 되겠죠? 요 견적은 그냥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은 보통 요새는 뭐 이백, 이백오십, 뭐 삼백, 삼백오십, 뭐 사백, 그러니까 이백에서 삼백 대 정도, 이삼백 대 정도에서 대부분 많은 견적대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 이외에 별도 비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튜디오 쪽 별도 비용을 보면 스튜디오들을 보통 웨딩 박람회를 가시던지 웨딩하는 청담동에 있는 오랫동안 있었던 뭐 정통 웨딩 스튜디오라고 하는 곳들은 대부분 어, 스드메라고 하는 견적에 들어가는 거는 촬영비와 뭐 스튜디오 대관비, 그 다음에 촬영 작가님의 뭐 공임, 그 다음에 앨범, 그 다음에 액자, 그거에 해당하는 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본 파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도 파일이 있으니까 그 원본 파일 비용, 이 원본 파일 비용에서 selecting을 해서 촬영한 거가 뭐 예를 들어 몇천 장 찍죠. 이게 디지털 카메라이기 때문에 찍는 건 몇천 장을 찍어요. 그 중에 A컷이라고 할 만한, 너무 조명이 뭐 잘못되거나 너무 흔들리거나 뭐 그렇지 않은 엔지가 아닌 컷들, 그런 컷들을 뭐 한 이삼백 장 정도 추려서 요거 중에서 앨범에 넣을 스무 개를 고르셔라 라고 selecting을 하게 해드리고 스무 개의 사진을 고르면 그 스무 개 가지고 앨범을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앨범을 제작을 하는 거에 들어갔던 스무 장의 고른 사진, 이걸 가지고 엄청 예쁘게, 어, 리터칭을 해서 이제 앨범에 넣어 들어가게 된 그 수정된 파일, 이걸 수정본이라고 해요.
그러면 원본하고 수정본은 이미 견적에 포함되어 있는 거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스드메 견적을 받게 되시면 원본하고 수정본은 별도다 라는 말씀을 듣게 되시죠. 근데 원본하고 수정본이 별도인데 여기서 또 갈리는 게 원본만 구입하시면 되는 스튜디오가 있고, 스튜디오 방침상 원본도 수정본도 필수 구매를 해야 되는 스튜디오도 있어요. 요거는 조금 나뉘어져 있는데 모바일 청첩장도 하시고 그러려면 수정본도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보통들은 구입을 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본하고 수정본 요 금액은 어느 정도 되냐? 보통 한 원본이 한 삼십만 원대, 그 다음 수정본이 스무 장을 수정한다고 했을 때 한 십일만 원 정도가 보통이에요. 한 장당 한 오천오백 원 정도의 수정비가 든다고 보시면 되겠죠? 요게 이제 보통 예전부터 있었던, 청담동에 오랫동안 있었던 그런 웨딩 스튜디오들의 대개의 시스템이고, 최근 한 뭐 십 년 안쪽에 생겨나고 있는 스튜디오들이 아, 이렇게 견적 따로 내고 원본 수정본 비용 따로 받고 나중에 추가 비용 얘기하면서 아니 이걸 왜 한꺼번에 받지, 왜 따로 받아서 나중에 꼭 추가 비용을 하게 되느냐, 이런 컴플레인도 또 있을 수 있고, 아 그냥 우리는 아예 처음부터 원본 수정본을 다 포함한 금액으로 견적을 내드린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추가 비용은 없게 하겠다, 이런 방침으로 하는 스튜디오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곳들은 보통, 어, 촬영비와 원본 수정본이 다 합쳐져 있는 것이 기본 금액이기 때문에 그냥 얼핏 봤을 때 스드메 견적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견적이 좀 올라갈 수 있지만 원본 수정본 비용이 어바웃 오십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약 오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붙여놓은 거니까 처음 딱 견적을 봤을 때는 어, 좀 비싼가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나중에 추가로 드는 비용 없고 나중에 그것 때문에 복잡해질 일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깨끗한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많은 신랑 신부님들의 신뢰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본 수정본이 별도다. 별도인 곳이 있고 원본 수정본이 포함돼서 처음에 초기 견적은 조금 크게 나오는 데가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야간 촬영이라는 거 있어요. 저녁에 전구씬이 예쁘게 있는 이런 촬영을 할 때 아, 야간 촬영을 넣으면 너무 좋겠다. 그렇게 전구를 또 쓰고 전기도 또 조달해서 쓰고 하는 거니까 또 늦게 끝나게 될 거고, 야간 촬영을 하게 될 경우에는 보통 야간 촬영 추가비가 뭐 십일만 원, 스튜디오에 따라서 이십이만 원까지 보통 추가 비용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스튜디오에서 뭐 차를 타고 중간에 야외로 나가는 옵션이 있는 경우 야외 촬영을 하게 되면 한 이십만 원 정도의 추가비가 든다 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런 건 스튜디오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상황마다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드레스샵에서 발생되는 추가 비용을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대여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드레스샵에서 구입을 하는, 뭐 구입하는 드레스샵도 있지만 보통 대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대여한 드레스를 음, 가지러 가고 반납하러 가고 이런 작업들을 신부님들이 해야 할 것 같지만 이런 걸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헤어 메이크업을 하기로 되어 있는 메이크업 샵에 가시기만 하면 헬퍼라는 분이 드레스를 우리가 고른 것들과 우리한테 대여가 나갈 이만큼 많은 액세서리와 뭐 슈즈와 이런 것들을 다 챙겨가지고 메이크업 샵으로 가지고 오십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샵에서 신랑 신부님들에게 의상도 입혀드리고 뭐 화장 뭐 고쳐드리고 이런 것들, 이제 신부님 마지막 바른 이렇게 뭐 파우더라든지 뭐 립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티스트가 덜어주시면 그런 거 가지고 와서 현장에서 화장도 좀 고쳐주시고 드레스도 입혀드리고 드레스 변형도 해드리고 헤어 변형, 메이크업 수정 이런 것들도 전체적으로 하면서 촬영 처음부터 끝까지를 쫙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헬퍼라는 분이에요. 저희는 현장에서 헬퍼 이모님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 헬퍼 이모님에게 이제 그런 자질구레한 나의 완전 비서 같은 그날 이런 것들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이렇게 신경 써서 체크해드리고, 본식 때도 뭐 부모님들 옷고름이라든지 아버님 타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좀 체크해드리고 신부님 시선 어디를 봐야 할지 체크해드리니까 이런 헬퍼 이모님에게 행사가 끝나고 이십만 원 정도의 헬퍼비를 드리게 되는 거예요. 이 헬퍼비는 드레스샵에 따라 금액이 다른데 보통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까지도 금액이 있어요. 드레스샵에 따라서 금액은 약간 다르게 됩니다. 촬영 때, 본식 때 각각 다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당연히. 그 다음 피팅비라는 게 있죠. 화보를 보시면서 아, 여기가 예쁘겠다라고 고른 거를 믿으면 안 돼요, 신부님들. 드레스는 입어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어디를 입어봐야 될지에 대한 내 판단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노련한 웨딩 플래너랑 상담을 해보셔야 하는 건데, 어쨌든 우리가 드레스샵에 한번 어디가 예쁠지 모르니까 조금 내가 마음에 들만한 드레스샵을 몇 군데를 정해서 방문을 해서 한 시간 동안 두 명의 스텝 정도의 도움을 받으면서 드레스를 네 벌 정도를 피팅을 해보시는 거예요. 직접 다 입어보고 머리에 왕관도 써보고 막 베일도 써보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다 하는데, 이렇게 음, 피팅을 해보고 나서 그냥 아, 그 집을 선택하지 않으면 그 집에 일 원도 안 내는 거잖아요. 그럴 순 없으니까 피팅해보고 피팅비라는 걸 내게 됩니다. 피팅비는 한 샵당 오만 원이 보통 기본이고요. 요것도 조금 아주 고가대의 드레스샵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까지도 금액은 좀 올라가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 이외에 뭐 예를 들어서 드레스샵의 헬퍼 이모님들께 스튜디오에서 웨딩 촬영하는 날 뭐 야외 촬영을 나가게 돼서 잔디나 흙밭에서 드레스를 건사하게 하는 일이 있거나, 드레스와 액세서리를 들고 다니면서 야외에서 뭐 해야 되거나, 뭐 아니면 너무 늦은 시간에 막 새벽 시간에 촬영이 끝날 정도로 늦어지거나, 아니면 촬영을 보통은 한 네 시간 정도를 찍는데 촬영 시간만 막 여섯 시간 넘어가고 일곱 시간 넘어가고 이렇게 촬영 시간이 좀 길어지거나 이럴 경우에 헬퍼 이모님들께 뭐 오만 원에서 뭐 몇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이 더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신랑님들이 키높이 구두를 빌리거나 턱시도 샵이나 맞춤 수트샵에서 음, 신랑님들이 키높이 구두를 대여하실 때 그런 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안 빌리셔도 되고, 어, 나 내 신발 신을 거야. 그러면 당연히 비용 안 들고, 거기서 좀 신발을 빌려줘, 키높이 구두를 좀 빌려줘, 빌릴래 라고 하면 그 대여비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선택 사항이겠죠? 그리고 이제 헤어 메이크업, 스드메 중에서 헤어랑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 헤어 메이크업 샵에서는 신랑님의 헤어 메이크업, 신부님의 헤어 메이크업이 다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 엄마, 어, 우리 양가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렇게 혼주 메이크업까지 싹 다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경우에 웨딩홀에 있는 미용실에서 하기도 하시고, 뭐 동네에 있는 데나 어머님 원래 단골샵에서 한복머리 하시고 뭐 그렇게도 하시는데, 만약에 청담동에 있는 신부님이 하는 메이크업 샵에서 우리 엄마도 화장을 하던지, 뭐 혼주 메이크업만 전문적으로 하는 샵이 또 있어요. 그런 곳에서 하시던지 요렇게 어, 혼주 메이크업을 이제 추가로 예약해서 진행하게 될 때, 그럼 요거는 포함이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요 비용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 샵을 진행할 때 이제 포함되어 있지 않다 혼주 메이크업은 하게 되면 따로 비용이 드는데, 아, 어머님 기준으로 했을 때 헤어랑 메이크업을 같이 해서 십만 원 중후반부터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까지 다양하다고 보시면 되고, 아버님들은 좀 더 저렴합니다. 우리 헤어랑 메이크업을 해드리는데 보통 신랑님들이 헤어랑 메이크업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렇게 머리 정식으로 막 커트하고 이런 거를 머리 해준다는 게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건 아니고, 남자 연예인 뭐 이병헌이나 박보검이나 이런 사람들이 시상식에서 머리 이렇게 딱 멋있게 이렇게 하고 가는 것처럼 스타일링 해드리고 고데해서 드라이하고 이런 것들은 다 해드리지만, 정식으로 커트하거나 정식으로 펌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커트를 하시거나 펌을 하시거나 요건 포함은 아니니까 추가로 비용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시면 좋은 게 얼리 차지라는 게 있어요. 결혼식은 열두 시부터 열한 시부터 많이 하잖아요.
열한 시에 결혼식을 할 때 그때 그 결혼식을 치르기 위해서 혼주분과 신부님이 어, 꽃단장을 헤어랑 메이크업을 막 세 시간씩 걸리는 거를 하려면 굉장히 일찍 움직여야 되겠죠. 메이크업 샵들은 다섯 시, 여섯 시 이때부터도 메이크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일찍 시작하게 되면 그분들을 케어해드리고 이제 예쁘게 단장시켜드리기 위해서 스태프분들은 뭐 네 시, 세 시 이렇게 새벽 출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택시를 타고 오셔야 될 거고 한두 명의 스텝이 아니니까. 예전에 없었던 비용이지만 그렇게 너무 이른 시간에 음, 메이크업을 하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얼리 차지라는 게 발생을 하고요. 샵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보통 뭐 오만 오천 원, 그리고 뭐 여섯 시도 이전에 막 다섯 시, 막 네 시 반, 막 요렇게 다섯 시 때 막 요렇게 하게 된다. 그럼 뭐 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까지도 받는, 어, 샵들이 있고, 요거는 샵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결정한 샵에서 얼리 차지는 어떻게 몇 시부터 어떻게 발생이 되는 건지 꼭 물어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외에 추가 비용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는 것 중에 드레스별 추가 비용 같은 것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드레스별로 이제 그냥 베이직 라인이 있고 뭐 예를 들어 프리미엄 라인이 있어서 베이직 라인으로 했을 때는 그 스드메 견적받은 거에서 전혀 비용 차등 없이 진행이 되는데, 뭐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해서 조금 더 비싼 자재와 조금 더 복잡한 공정으로 만들어졌던 프리미엄 드레스를 선택을 하게 되시면 추가 비용이 얼마간 발생을 한다. 이런 시스템이 있는 샵이 있고, 이런 방법은 취하지 않는 드레스 샵이 있어요. 그냥 여긴 샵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음, 대표적으로 뭐 엔조 최재훈 이런 곳들 같은 경우가 베이직 라인이 있고, 베이직 라인에도 예쁜 게 아주 많지만 진짜 공이 많이 들어간 드레스들이 골드 라인, 골드 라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추가 비용이 뭐 일, 이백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음, 그런 곳들이 있죠. 어떤 드레스 샵들은 그냥 뭐 한 이삼십에서 오십 정도, 팔십 정도 추가 비용을 받고 뭐 할 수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거. 어쨌든 드레스 샵마다 다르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 샵을 결정할 때, 아, 여기는 그러면 드레스별로 금액대가 좀 달라지나요? 아닌가요? 이런 거를 한번 물어보시고 결정하시면 아, 좀 대비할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위약금이라는 게 있어요. 스튜디오 촬영을 삼월 뭐 십일로 예약을 해놨다. 근데 이제 막 뭐 이월 달이잖아요. 지금 한 달도 안 남았다. 이런 정도밖에 없는 상황인데 갑자기 아, 나 촬영 안 할래요. 혹은 날짜를 두 달 정도 미룰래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스튜디오도 어떻게 보면 시간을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삼월 십일 날 두 시부터 몇 시까지 촬영하는 이걸 비워놨던 그런 스케줄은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특히나 요새는 하루에 한 팀 찍는, 하루에 두 팀 찍는 스튜디오들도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타격이 크겠죠. 그럴 경우에는 촬영하지 않고 날짜를 미루었지만, 어, 미루어서 하시긴 할 거지만 그래도 위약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스튜디오 금액에 비례해서 생기는 걸 수 있기 때문에 스튜디오마다 좀 다를 거예요. 이것도 한번 미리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드레스샵에 일단 우리가 피팅비는 첫 방문했을 때 딱 한 번 발생하는 건데, 우리가 촬영 드레스를 고르면서 한 두 시간 정도, 뭐 한 시간 반 정도를 두세 명의 스텝이랑 같이 막 갈아입어보고 설명받고 해서 이제 옷을 고르고, 본식 드레스도 그렇게 해서 고르고, 그렇게 해서 그 옷들을 그 시간에 그 신부님께 나가는 걸로 다 찜이 돼 있는데, 이거 갑자기 아, 못하겠다, 난 드레스샵 바꿔야 되겠다, 아니면은 나 한 번 더 가서 다시 고를래. 두 시간 동안 두세 시간, 두세 사람이 다시 나한테 와서 다시 한번 입혀주고 벗겨주고 하면서 또 골라주고 설명해주고 이런, 어, 공임을 한 번 더 나에게 제공해줘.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뭐 피팅비가 한 번 정도 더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가봉이 끝났는데 재가봉을 간다거나 할 경우에는 피팅비가 한 번 더 들 수 있다. 이런 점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웨딩 촬영할 때 헤어 출장을 부른다거나 이런 건 필수는 아니에요. 요새는 많이 하시고 그런데 헤어 출장하는 건 필수는 아니고, 헤어 짧은 머리인데 헤어 피스를 붙이는 것도 필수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내가 원해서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일정 비용이 발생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드메 얼마? 이백오십, 삼백오십, 뭐 사백 이렇게 딱 스드메 견적은 얼마다 라는 거 이외에 어떤 것들이 필수로 들어가는 비용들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궁금한 점 영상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쏠쏠한 정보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성장하는 결혼에 도움이 되는 쏠쏠한 이야기 준비해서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